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송입니다. 자, 이 마이클세일러 형님이 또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자, 십이 일에 이 글을 올렸으니까 그냥 이 고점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주 비트코인에 진심인 사람인데, 자, 십일 일 기준으로 이 마이클 세일러의 평단이 이쯤 됩니다. 약 한 육십구 케이 정도 평단을 유지하고 있고 삼백구십사억 원이 아니라 달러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보유하고 있네요. 자, 이 사람은 뭐 모아가는 사람이니까 저희와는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모아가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잘 모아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비트코인 지금 신고점을 앞두고 살짝 눌리고 있는데 비트코인 분석 먼저 해보기 전에 주목할 코인에 상승 모멘텀이 있을 만한 코인 어떤 건지 올려놨습니다. 자, 이 사진은 심볼입니다. 뭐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떤 코인인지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이 있어서 이렇게 올려드렸는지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이 럼프 형님이 칠월에 빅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이벤트인지 오늘 한번 알아보면서 현재 비트코인 어떤 구간일까, 조정이 나올지 아니면 추가 상승이 나올지 이게 가장 궁금하잖아요. 바로 차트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는 일봉이 가장 중요하죠. 일봉에서 보면 이 추세가 하나 보입니다. 그죠? 첫 번째로 추세가 아직 상승 추세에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만약에 떨어지면 이 구간까지는 떨어질 수 있겠죠. 뭐 오늘 아니면 내일 만약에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면 이 추세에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등이 나오겠죠. 왜냐? 단기적으로 쌍바닥이 일봉상 형성이 됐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나오냐? 바로 이렇게 추세를 그어보면 또 이곳이 매도 타점이자 숏 타점이 되겠죠. 이 구간이 일봉이라서 작아 보이지만 쌍바닥을 찍는다고 생각하고 추세선까지 이어보면 약 한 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열 배 하면 여러분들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보통 열 배 정도씩은 다들 하시니까. 자, 오늘의 시가를 한번 보면 시가가 이 정도거든요. 자, 한 시간 번호 보겠습니다. 시가를 오늘 뚫어내지 못하고 떨어지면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며 그 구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 점 칠 케이 정도가 괜찮은 롱 타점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무조건 여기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꼬리를 제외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봐도 됩니다. 그러면 충분히 또 시가까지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자, 어제 트위터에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었습니다. 트럼프 암호화폐 열혈한 팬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가 고점을 뚫어주지 못하니까 실망 매물 쏟아져 나오고 조정 중이죠. 자, 하지만 저는 조금 더 추가 상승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자, 비트파이넥스 롱 물량입니다. 비트파이넥스는 고래들의 매집 흔적을 알아볼 수 있고 꽤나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땐 물량을 털어내고 있습니다. 반대로 매집 중일 땐 또 하락이 나왔고, 자, 그러면 지금 구간도 물량을 조금씩 털어내고 있습니다. 전 이런 구간이 왔다고 생각이 들고 조금 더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상승하면서 쓰리탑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이전에 그어드렸었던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그림을 봤을 때 제가 백십오 케이 부분까지는 한번 상승해줄 수 있다라고 전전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런 그림들을 봤을 때 물량을 절반 이상 덜어냈다 라고 봐도 되고, 이런 구간처럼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서 웨지 형태를 만들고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상승장이 끝이냐? 그게 아니라 이때부터 눌려서 이런 매물대까지는 충분히 눌릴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신고점 갱신하는 자리가 나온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바로 나올지도 아니면 자리 안 주고 이대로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이런 double top을 찍고 하락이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땐 우상향이겠죠, 계속. 하지만 우리는 이 구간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추세가 하나가 있고 전 이렇게도 긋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두 번째 지점까지 이으면 이런 것도 맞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추세선을 어떻게 보냐면 여기까지 충분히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추세선에 맞다는 구간까지는 떨어질 수가 있고 추가 상승했을 때 여기가 괜찮은 쇼타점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는 또 추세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웨지형의 상승이 마지막 상승이 이런 곳에서 이어지면서 백십오 케이까지 한번 가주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뭐 어느 정도 예측에 관한 브리핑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아, 어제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에이비씨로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에이비씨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이 보라 박스를 이 구간에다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었죠. 충분히 이런 구간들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반익이라도 하시라고 말씀드렸었고 추가적으로 조금 더 상승이 나오면서 반등 구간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구간만 해도 일 퍼센트 이상이 되거든요. 이 꼬리까지 빼고 적어도 열 배만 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는 구간이니까 우리는 이런 반등 구간을 노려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추세가 하나 보이죠, 단기적으로. 근데 이 추세선이 점점 닿지 않고 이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당연히 숏 관점으로 봐야 되고 어디까지 떨어지냐, 여기까지는 열려 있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구간에서 반등 타점 구간이 나올 겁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고 높은 확률로 이곳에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들은 제가 텔레그램에 계속해서 브리핑 해드리니까 들어오시고, 자, 텔레그램을 리뉴얼 합니다. 트송 채널 시즌 투 오픈했고 기존에 있던 텔레그램은 경쟁업체들도 너무 많고 제가 많이 봤거든요. 제 브리핑 카피해가는 거 그런 것들도 있고 좀 더 제가 브리핑과 이 작도 심도 있게 하고 라이브도 진행하면서 더 나아가서는 오프라인 세미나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성으로 함께 끝까지 이 시장의 진심이고 난 트레이딩을 해서 돈을 벌고 싶고 매매는 기술입니다, 여러분. 이거 익혀놓으면 평생 돈 벌 수 있는 안전한 장치가 되거든요. 제가 그렇게 만들었고 그런 노하우들 여러분들께 풀겠습니다. 마음이 좀 후련합니다. 오히려 조금 인원은 작아질 수 있겠지만 전 그런 뜨내기들 말고 정말 매매에 진심인 사람들만 모시고 싶습니다. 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 공식 채널 안내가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입장 문의에 트송 시즌 투라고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확인 못하시는 분들도 유튜브는 또 보잖아요. 여기로 입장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씩 흐르고 있네요. 정리를 하면 저는 이 구간에서는 한번 반등 나올 것 같고, 그러면 여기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명확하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숏을 바로 타는 게 아니라 뚫을지 아니면 아래로 다시 흐를지 확인해보면서 숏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아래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높은 확률로 여기는 깨집니다. 깨지면서 이런 것도 타점 구간이 또 나오겠죠. 이렇게 보면 살짝 깨졌다가 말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떨어졌을 때 여기서는 익절 혹은 롱으로 짧게 수익 보고 나머지는 관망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아래로 더 빠지면 당연히 여기까지 열려 있겠죠. 그리고 더 빠지면 이 구간, 그러니까 구십삼에서 이제 구십 케이가 깨지는 구간은 담아야 되는 시기입니다. 제가 전 영상, 전전 영상에도 이거 똑같이 말씀드렸을 겁니다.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쨌든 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는 구간입니다. 자, 이어서 칠월 달에 대체 이 럼프 형님이 무슨 빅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냐. 바로 세금을 감면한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여기서 이제 짬밥 차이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보여드리는 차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트럼프 일 기 때 트럼프의 세금 감면 이후에 미국 지수가 삼십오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자, 이 삼십오 퍼센트를 비트에 대입하면 얼마나 오를까요? 자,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천십팔 년 일월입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세금 감면 소식 이후 비트코인은 그때부터 불장이 왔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은 같은 기간 이천오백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고 일 세대 코인 투자자들이 알고 있는 일 차 불장이었죠. 당시 선물 투자 개념도 없었고 현물이 막 하루에 백 퍼센트씩 오르는 뭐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정말 꿈같은 시장이었는데 그때는 철저히 개미와 고래가 움직이는 시장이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기관들도 들어왔기 때문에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과거와 똑같은 투자를 병행한다면 안 된다는 이유가 여기에도 나와 있죠. 그러니까 예전처럼 무지성으로 자발트 사가지고 기다리면 수익 나고 그런 확률이 매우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잡코인은 사지 마라 수도 없이 얘기했던 겁니다. 알트 살 거면 이더리움, 솔라나, 뭐 리플, 뭐 수이, 시총 높은 것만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강의 아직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홈페이지 쭉 내려오시면 이 칼럼에 첫 번째 제 매매법 강의 영상도 있습니다. 일, 이, 삼 강까지 꼭 보시기 바라면서 적어도 내가 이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 앞으로 어떤 전략을 통해 나아가야 할지 한 시간만 투자하셔서 기준 잡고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디테일한 건 텔레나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선별해서 뭐 라이브도 한 번씩 해볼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자, 제가 지난 텔레그램에도 말씀드렸듯이 인간 지표에서 역배를 타면 돈을 법니다. 고래 투자자들은 반대로 하거든요. 개미 투자자들이 손절할 때 그 물량을 고래 투자자들은 다 받아먹는다는 거죠. 이게 바로 제가 늘 얘기했던 공포에 매수하라. 무서우면 분할로 매수해라. 관세 급락 때 개미는 던졌고 고래들은 그대로 다 받아먹었습니다. 적어도 이 사실을 알고 이 시장에 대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모아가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다 근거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의 멘탈, 수익도 제가 키워드릴 겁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는 고래와 기관에 당할 겁니까? 조금만 공부하고 기준만 명확해진다면, 조금 더 뾰족하게 명확해진다면 여러분들 트레이딩으로 돈 버는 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그 뾰족하게 하는 걸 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계속해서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 트럼프의 선물 칠월부터 시작입니다. 벌써부터 선반영이 나오고 있고 유동성 또한 여전히 풍부합니다. 여기서 그래서 숏 친다? 숏은 짧게 먹으라고 했죠. 숏으로 수익을 크게 보는 사람들은 아... 장담하는데 절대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없을 겁니다. 무조건 롱 기반으로 수익 낸다는 생각을 하시고요. 올해 되게 재밌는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자세한 건 텔레그램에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와 올해 크게 나가봅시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트송이었습니다.